안녕하세요. 맘스챌런지 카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에 관하여 라는 에세이입니다. 어, 나를 소모하지 않는 현명한 태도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책 제목의 답이자 작가가 말하고 싶은 주제는 바로 겸손입니다. 어, 누구든지 자기를 더 멋지고 강하게 어필하고 보여주는 것이 중요한 이 시대에 겸손이란 걸 말하는 게 다소 구시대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을 텐데요. 작가 마티아스 뇔케는 독일에서 가장 신뢰받는 언론인이자 십수년간 심리학과 커뮤니케이션 분야를 연구하고 또 많은 책들을 집필해 왔는데요. 이 책에서 조용하고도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 숨은 능력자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고요. 또 겸손의 문화사적 관점, 삶의 무기가 되는 겸손의 태도 등을 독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 드물지만 어, 이런 사람 만나면 참 멋지고 존경스럽더라고요. 주변에 온통 비교와 경쟁, 또 온갖 말들이 오가고 수싸움이 넘쳐나는데 그런 분위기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제 몫을 다 해내는 사람. 아니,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평온하고 차분하지? 이런 의문이 강하게 드는 사람. 어, 게다가 우연한 기회로 감추고 있던 실력이 드러나서 주변을 깜짝 놀래키는 반전 매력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은 유치한 권력 게임에 힘을 빼지도 않고 유유히 그 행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유와 내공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서로를 밟고 올라서는 치열한 경쟁, 매일 스캔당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 에너지가 나오기란 참 쉽지 않죠. 그래서 작가는 그 누구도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함부로 가져가지 못하도록 독립성과 자주성을 지키는 방법으로서의 겸손이란 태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에서 겸손에 관한 인사이트 세 가지 정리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데요. 어, 첫째는 개인적인 차원에서, 둘째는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셋째는 리더로서 겸손의 태도가 주는 어, 유익 정리해봤습니다. 어, 첫째, 개인적인 차원에서 나누고 싶은 인사이트는 경계 세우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과도한 목표를 지향하지 않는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나는 한계를 넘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늘 비상용 에너지가 있었던 것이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누군가 나를 구출해줘야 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았다. 과도하게 높은 목표를 정해둔 사람은 압박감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계속 닿을 수 없는 목표를 향해서 자신을 내던지고 내달리다 보면 이기적으로 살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겸손한 능력자들은 자기가 정한 한계와 목표 안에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평온할 수 있습니다. 압박감, 부담감을 덜 느끼기 때문에 온전히 집중할 수도 있고요. 또 많은 약속을 남발하거나 장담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신뢰도도 상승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절제를 전략적 비관주의라고 부르죠. 모든 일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거나 최악의 경우도 예상하면서 차분하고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태도입니다. 한계, 경계를 세운다는 것의 의미가 스스로의 가능성을 차단해 버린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을 더 공고히 하고 집중도를 높인다는 것이죠. 둘째, 친구와의 관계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겸손의 인사이트는 친구보다 내가 더 낫다라는 인상을 절대 풍기지 않는 것입니다. 어, 사실 서로 잘 알고 친밀한 관계일수록 겸손하기 더 힘든 것 같아요. 우정은 같은 눈높이에서 더 깊어진다. 관계를 지탱해 주는 것에 절대 우열이 있어서는 안 된다. 증명해 보일 필요 없이 동등하게 존재하는 것. 그것이 우정으로부터 얻는 기쁨이기 때문이다. 가깝고 친밀한 사람과의 대화일수록 경청하지 못하고 내 견해만 좀 관철하려고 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겸손함은 자신을 의심할 수 있는 용기이기도 하죠. 서로의 충고를 무시하지 않고 충분히 수용하고 나의 견해를 언제든 뒤집을 수 있는 관계라면 서로에게 정말 득이 되는 우정이 아닐까 합니다. 진정한 우정은 아주 천천히 자라는 고귀한 식물이다 라는 말처럼 말이죠. 셋째, 어, 리더로서 겸손한 태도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보통 나를 따르라 하시기에 리더는 말이든 행동이든 자신이 기준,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려고 하죠. 반면 작가가 연구한 겸손한 리더들은 다양한 사람들과 다양한 방식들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리더 자신이 아닌 공동의 과제를 앞세우고 집중하게 하죠. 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다양한 재능을 가진 존재들이 이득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캐릭터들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런 리더는 직원들에게 또 어떤 느낌을 줄까요? 어, 나를 진지하게 존중해준다라는 느낌이겠죠. 이것이 조용하지만 강력한 겸손의 리더십의 특징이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완벽을 추구하기 위해 매일을 소모하는 삶보다 겸손한 목표와 겸손한 소통 속에서 오늘만 누릴 수 있는 행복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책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